매일 주님과 함께. 마가복음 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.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. 우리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핑계가 많다. 죄송합니다. 제가 지금 장가가야 하고 소도 사야 하고 논과 밭에 나가 할 일이 많아서 못 갈 것 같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부르심에 핑계대는 우리를 결코 기뻐하지 않으신다. 베드로와 안드레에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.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. 야고보와 요한도 마찬가지이다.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에 이의제기 없이 그대로 순종하는 것이다. 나는 지금 어떠한가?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온갖 핑계를 대며 부르심에 머뭇거리고 있지는 않는가? 하나님, 예수님을 따르는 일에 머뭇거리지 않게 하소서. 아멘.